지드래곤X김태호 예능 ‘굿데이’, 전세계 시청자 만난다. 지드래곤과 김태호 PD의 만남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 새 예능 ‘굿데이’, 굿데이가 국내를 넘어 전세계 시청자들과 만난다. 오는 2월 16일 오후 9시 10분 첫 방송되는 예능 프로그램 ‘굿데이’, 굿데이, 연출 김태호, 제작 태요 는 국내에서는 MBC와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시청 가능하며 해외에서는 세계 최대 OTT 글로벌 플랫폼 이키, iQIYI와 더불어 TVN 에이저 채널을 통해 전 세계 시청자와 만나볼 예정이다. 굿데이, 굿데이는 지드래곤이 다양한 분야의 인물들과 함께 올해의 노래를 완성하는 음악 프로젝트다. 지드래곤이 직접 프로듀싱에 나서며 다양한 인물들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풀어내는 과정을 리얼리티 예능으로 선보인다. 전 세계 팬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지드래곤의 출연과 더불어 시상식을 방불케 하는 초호화 라인업이 예고된 만큼 방송 전부터 뜨거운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키, 아이치는 2010년에 설립된 중국의 선도적인 온라인 엔터테인먼트, 비디오 서비스 제공업체다. 전 세계 1억 명의 가입자를 보유한 세계 최대 플랫폼 중 하나로 다양한 K 콘텐츠를 선보이며 글로벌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TVN 에이저는 동남아시아 여러 국가에서 서비스하는 엔터테인먼트 채널로 드라마, 예능, 라이프스타일 프로그램 등 최고의 한국 콘텐츠를 방영하고 있다.